알아서 크는 느낌.
레트님이 좀 화를 내줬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이게 제가 뭔가 화를 내기에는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저도 조금 게임 좀 하면서 제가 좀 폼이 좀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좀 뭔가 아 저한테 좀 제 목줄을 잡고 하오라고 좀 이런 느낌에서 뭔가 뭔지 알죠?
아, 근데 갈리오 할 때 내가 좀 목줄을 좀 잡아야 될 것 같기는 해.
저 그런 취향. 오케이 오케이. 레트님이 너무 착해요. 게임할 때. 이거 해보죠. 이거 어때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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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나 뭐지라는 말밖에 안 나와. 뭐지?
도대체 코렛트 씨 언제 들어오세요?
나 지금 들어가고 있어. 아, 오랜만에 켜가지고.
예.
아, 존나 재촉하네.
<laughs>
자는 거 깨워가지고 오게 만들어 놓고.
돈 벌어야죠.
아, 깨웠어요?
여러분들
아니야, 달타님, 모모님.
네?
예.
천양 목소리 그냥 걔 지금 썩었지 않음 그냥 지금 저 사람 목소리? 본인
<laughs> 갑자기요?
썩었다고요?
그냥 창났어 목소리.
썩은
아, 내
왜 그러지?
건 아니고.
본인이 눈치를 못 챘는데 그렇게 이상하냐 아까 나한테.
기습 비난.
내 목소리랑 같잖아 지금.
선생님 말해보세요.
그니까.
썩이야 썩.
아, 좀 장치 안 돼.
목썩.
<laughs> 목석.
썩어버렸어.
썩.
썩어버렸어.
나 부캐로 올게.
오케이.
아, 오케이.
오.
천양님 나갈 때 그 탈퇴하고 나가주세요.
아니, 그냥 나갔어.
이런 씨발 맨날 말을 해도
아.
미안, 미안, 미안.
또 지가 방장이야 항상.
못
아우.
방장이야?
내쫓아.
아, 그냥 방을 깨, 방을 깨, 방을 깨, 방을
나가, 나가, 나가.
방깨
깨.
나가, 나가.
방깨.
<laughs>
아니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천양님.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아씨.
배그 하루 이틀에?
대회 관련해서 천양님 할 말 없긴 하죠. 우모모 데리고 4강 딱 하셨잖아요.
왜요, 갑자기? <laughs> 아, 모모야, 내가 그거 계속 유지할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 음.
전 오히려 좋아요.
좋아, 또. 뒤질래?
<laughs>
<laughs> 왜, 아니, 좋다고 해도 난리야.
매기네, 나.
아무튼 약간 웬만한 유관력으로는 천양의 무관력을 이길 수 없다는 걸 이번에
그렇지. 힘들지, 힘들지.
맞아.
판별했잖아.
각오 단디해야지.
힘들더라.
나 유신호 리냐 마왕 데리고도 우승 못했잖아, VR.
<laughs>
근데 그건 살짝 억까 아니야? 나.
억까가 발생한다는 것도 이제 무관의 일부분이긴 하지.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laughs>
그것도 있었잖아. 버축될 때 나남은 튕기고 막.
어, 맞아, 맞아.
아, 맞아.
생각해보니까 나 고맨 V에서 교맨 할 때도 존나 중요한 경기 때 나 그냥 피파 다 튕겨갖고 컴퓨터 재부팅했는데. 딱 나 튕기자마자 골 먹혔잖아.
그냥 천양 양도끼 이런 사람들이랑 같은 팀 안 되는 게 답이다. 같이 뭘 우승해보려는 생각은 안 하는 게 맞아 내가
와.
맞아.
보기엔.
그게 나아. 양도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네, 이따
네.
수고하셨어요.
봬요.
빠잉.
저도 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 왜,
아니요. 달타님은 쉬어.
어, 아니라는데?
왜?
예.
의견 통일해주세요.
달다 아니야?
예, 달타님은 쉬고
아니었어?
왜?
아, 그래? 그렇다는데?
왜?
몰라?
왜?
달타님 질려.
왜?
뉴걸로 3명 채우려고요.
싫어요, 싫어요. 저랑 아직 말도 안 트셨잖아요.
말툰 사람이 몇 명이나 있는데요, 달타님?
없어요? 서운해.
뭐가 서운해?
서운하면 안 돼요?
네.
<laughs>
싫어요. 서운할래요.
달타님 그러면 이따가 시간 되면 봬요.
나 시간 됐는데.
<laughs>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레트 천사인데 나한테 날개 나눠줘서 못난 거예요.
망구야, 잘 쓰고 있었니? 날개가 더 어울리는 사람한테 제가 껴다 줬어요. <laughs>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지금 이거 다른 점을 찾고 있는 거야? <laughs> 이렇게 멍청하게 생겼지? <laughs> 아, 맵 가리개. 약간 맵 가리개 행 마렵긴 하네.
그 녹서스는 그래도 살짝
어색하지 않게 칭찬하면 1000개 추가.
그래도 썩.
하지만 도끼님 lol 실력이라면은 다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저게 무슨 말이지? 뭐 어쩌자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laughs> 무슨 말이에요 그게 대체?
도끼님 어느 팀에 가도
누가 보면은 레트님은 참가 안 하시는 분인 줄 알겠어요.
도끼님은 근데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챔프폭이 제일 넓으니까. 근데 나는 안 돼.
어쩌라고요?
탑은 레트님 잘하죠 소리 들으면 1000개.
깎아.
도끼님 제 top팀은 어때요?
안 만나봐서 모르겠어요? 여보세요? 어, 통화가 끊어졌나?
제 top 가렌 어땠어요, 도끼님?
아, 레트님 그때 가래는데 졌잖아.
제수픽이랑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
섰다 섰어.
제스픽이랑 비교하는 건 양심이 너무.
<laughs> 내가 제수픽이보다 top 잘해 못해?
<laughs> 아, 잘해 못하냐고? 잘하지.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양도끼 너무 어려운 사람.
왜? 왜? 뭐야, 뭐 있어?
성공으로 쳐주시나요?
탑 칭찬받기 이런 거 있었어? 아,
반만 성공으로 쳐주신대.
그래요 반개로 해드림.
감사합니다.
레트님 그래도 멘탈 좋으시잖아. 팀게임에서는 정말 필요한 존재지.
2번 도전. 따라따라 따라따라따. 망게임이네. 구독권 5장. 방금 2번 했을 때 이거 나왔으니까 이번엔 이거 나올 차례다. 도전 2번. 아 씨발. 화장실 좀요. 10개 대 1000개? 오케이. 나 우리 2번 믿어. 2번. 아니 왜 이래 이거? 잠깐만. 아 이거 좀 이상한데 한 번만 다시 하면 안 돼요? 아 이거 주작이네. 이거 핀볼로 가자. 아 이거 안. 아 이거 확률 주작이네. 핀볼로 가시죠. 제발! <laughs> 좀 넘어가라고.
아, 야 오늘은 텄다. 에이, 내가 졌다. 결제 좀 할게요. 아, 레전드 적자 뭐예요?
아, 근데 너무 걱정돼요. 내일 갑자기 도끼가 나도 튕기는데 이러면 어떡해요?
지금까지 저런 이슈가 생긴 게 한결님밖에 없거든?
아, 그래요?
그리고 그때 화면 공유로 그 작업 관리자 그 설치돼 있는 걸 봤거든, 내가 프로그램을.
응.
그냥 씨발 그냥 난지도 그 자체야. 그냥 쓰레기통이야. 그냥 진짜 컴퓨터가 아니라 깔고 지우고 또 깔고가 아니라 깔고 그 위에 또 덮어 씌우고 그 위에 또 깔고 그 위에 또 깔고 그 위에 또 깔고 약간 컴퓨터가 조금 포맷 한번 해야 돼. 아, 컴퓨터에 사과하긴 해야 돼.
컴퓨터한테 사과해라.
딱 한 명 골라서 딱 그 사람으로 가는 거죠?
네, 그렇죠. 서로 정해주는 거니까.
카나시님 갈게요.
아! 아, 씨발, 나 카나시 하려고 그랬는데. 아, 씨발.
카나시님 가겠습니다.
아, 족같다, 진짜.
아, 왜?
아니, 나 카나시랑 하는 게 족같다라는 게 아니라 나는 코레트한테 추천하고 싶다고.
<laughs> 아니 왜? 아니 그냥 뭔가 생긴 게 존나 짜쳐 지금 카나시님.
카나시가 누군지 알아?
저번에 퀴즈쇼 한번 같이 했잖아요.
아, 맞네. 아.
그때 멍보리님인가 그분이 제일 뭔가 패급일 것 같았는데 아니었어. 이 사람이었어 그때 당시에.
알았어. 오케이. 나 카나시. 야, 너 해피랑 해라.
아 씨발 <laughs> 진짜.
아, 야, 너 그냥 해피랑 해라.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아니 왜 지 맘대로 스틀려가지고 <laughs> 해피를 던지는데.
아, 이거 해피 던져야 돼, 해피 던져야 돼. 아, 해피, 해피, 해피. 한번 석까지 나가봐라, 게임하면.
근데 이 많은 사람 중에 왜 씨발 해피야.
아니.
얘는 왜 신청해?
<laughs> 아, 해피 보고 있네. 얘 존나 좋아하는데, 해피?
아, 이걸 이렇게 많은. 아니 왜 자꾸 어슬렁거리냐고 얘는. <laughs> 씨발.
아니, 근데 얘 가만 보면 그냥 다 신청해, 진짜로.
아, 몰라. 일단 태어나자. <clears throat> 아, 근데 나 다 까먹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내가 열심히 해볼게.
아니, 근데 뭐 그냥 그게 그 재미지 뭐.
뭐 인정 인정.
아, 미친 어떻게 하더라?
아, 이거 생코는 일단 기다려 마이고미.
어, 알았어. 와, 진짜 다 까먹었어.
그 바이오닉 컨트롤 할 줄 알아?
아, 몰라. 다 까먹었어. 근데 말하면 이제 조금씩 기억날 거야. 진짜 나 완전 다 까먹었어.
아니 씨발 다 까먹었으면 딴 사람 불렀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바이오가 그거 아니야? 막 간호사랑 거시기 하는 거?
간호사랑 거시기 한다고요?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니까 그 메딕이랑 이렇게 섞어서 <laughs> 하는 거.
네. 아니, 아 고민님 무슨
아니, 아, 레트님 마인드가.
지가 말해놓고 뭐 나 마인드 뭐.
<laughs>
다 재부팅 재설치로 해결했어. 그 CK 때도.
네, 그런데.
아, 그런데.
아, 시끄러. 가라 그래.
레트님 그럼 그거 깼어요? 세목 달린 짐승?
나 못 깼어. 나 쓸밤통 하면서 걔 구경은 해봤어. 딱 한 번 구경. 걔 잡으면은 또 새로운 보스 좌라락 열리고. 아, 쟤 왜 이렇게 목소리만 우렁차냐고.
<laughs> 이젠 고양이한테도 뭐라는 거임?
그니깐.
아, 근데 나 사양 낮추면 될 수도 있는데 굳이 낮추면서. 잠깐, 잠깐, 잠깐. 취소, 취소.
아이고, 출격하기 눌러버렸.
야, 이거 어떻게 취소해? 메이킹?
출격 취소가 있어요.
어?
출격 취소.
완료됐대. 아, 잠깐만.
아이고.
뭐가?
안 돼!
아유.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레트님?
그래, 내가 그러니까 화면 공유하라고 했잖아.
이거 어떻게 나가?
나가면 되는데 조금 저 두 사람한테는 좀 미안하기는 함.
그냥
빨리 초반에 그냥 나가는 게 낫지. 계속 같이 할 순
초반에 그냥 나가버리는 게 나아.
Alt
없잖아.
초반에 나가는 게 나아.
F4 하면 돼?
그냥 강종해. 이제 앨범통 그 인벤에 올라온다. 그래.
아, 씨발. 근데 이거 내가 제일 싫어하던 건데. 쳐 나가는 거.
이 사람 방송인인 것 같던데.
아, 미안합니다.
<laughs> 잡히자마자 나가더라고요. 이러면서.
아,
앨범통 사사게.
아, 아무튼 전 진짜 갈게요, 여러분.
나도. 수고. 야, 축구나 해. 어, 러쉬고?
러시고?
바로 나가기. 갈게요.
어머, 나 마녀미포에다가 엘프 징크스 나왔네.
자랑해도 될까?
근데 지금 나만 돈 빵빵으로 나와?
빨리 봐줘.
나만의 상점이 열리지 않아요, 저는.
그렇구나.
왜요?
올스킨 계정인.
못생겨서.
그럼 너도 안 열리겠지.
어.
응.
뭐
결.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결제해야지.
목소리가 개별로야, 메카 시리즈는.
아, 그래?
레트님도요?
저 그냥 결의컵 안 할래요.
이렇게 해서.
내일 로쇼 갈게요. 하고 그냥 시원하게 한 달 휴방할게요.
아, 농담, 농담. 농담이에요.
아, 그게 아니라 단주님 탑으로 돌린 거 아니야?
큰일 났잖아. 아니야, 상관없음으로 돌렸어, 방금.
어, 상관없어 하라 그래가지고 상관없어 했지.
누가?
내가 봤을 땐 top이었는데?
내가 봤을 때도 탑이었는데?
아니었어?
나도 내가 봤을 때 top이었는데?
와, 진짜 쌍싸대기 찹참 마렵네 그냥.
<laughs> 찹찹.
아니,
아, 어떻게 그럼 top으로 갈까?
아, 그냥 해봐.
이거 막
못하기만 해 저렇게 해놓고.
날 선택해줄 줄 정말 몰랐어.
아,
누가 쉬싼다.
네?
뭘 따르는 건데? 누가 마이크를 켜고 시를 싸겠니?
한결 한결.
결아.
시원한데?
너 여자 버튜버야. 그 망설이다가 좋은 감독님 다 놓친다?
근데 이게
야, 채팅창 저거 뭐야?
트임을 이미 섭외했다는 소리가.
헉?
왜 저래? 저 사람들 뭐예요?
없었음.
다 다른 사람들이 왜 저러는 거예요?
<laughs> 뭐 나도 지금 <laughs>
뭐예요? 레트님 무슨 세뇌를 시킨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세뇌 시켰잖아. 뭐예요? 나는 같은 사람이 도배한 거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다 다른 사람들이 씨.
양도끼. <laughs>
아니, 도끼가 <laughs> 개웃기네?
아니, 에?
양도끼. 녹서스 걸리면은 그냥 같이 해.
저. 닥쳐, 닥쳐.
뭐였냐면 왜 맞나? 레트님 진짜 이거 관문 왜 안 타요 진짜. 아니 이
아,
국도보다 국도가 좋나 보다.
판 끝날 때까지 한 번도 안 탔어요.
아니 이거 제가 딱 찍어놓고 다른 라인 구경하는 게 좀 약간 습관이라 요거는 좀 고쳐야 되긴 하는데 이게 제일 어려울 것 같아, 고치는 게 나는.
여기 누르고 찍어. 여기 누르고 봐.
아, 오케이.
17 뭐냐 18분에 내가 뭔데 영어로 썼지? 아! 아니, 레트님 이때도 관문 안 타가지고 늦었어! 아니 이거 욕 막을 만한데 이거 주죠.
아, 미안. <laughs>
이거 관문 타고 이거 막을 만한데 이제 쳐가지고 이거 관문 탔으면!
아, 죄송합니다. 관문 누르기.
네.
아니 팀 굿즈인데 뭐 양도끼 응원했으면 녹서스 거 사는 거지. 양도끼 굿즈가 아니라.
난 도끼를 원한 건데.
쿠우님은 응원 안 했어?
후요?
<laughs> 아, 오케이.
뭐 갈라치기 하는 거야?
아니 같은 팀인데 왜 쿠우님은 언급이 없으니까.
<laughs> 레트님, 저 누가 보면 너 그거 배척하는 줄 알겠다.
아니 근데 지금 왜 끝까지 말을 안 해 너? 오히려.
아니.
<laughs> 아니 지금도 왜 말을 안 해? 당연히 쿠우는 응원했지 이런 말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는? 왜 갑자기 쿠우는 점점점 뭐야 이거? 반응? 아, 이간질이 아니라 아 내가 기대한 반응이 아니라서 그래. 이거 오히려 난 떡떡이었는데 갑자기 UFC로 잔추어 가잖아.
아,
<laughs>
사실은. <laughs> 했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와보세요.
지리네? 예.
요 물음표 누르시면 안 돼요. 아 씨발 눌러버렸다.
아, 레트님!
네?
잠깐 나오세요.
아니, 누르시면 안 돼요!
다시 시작할게요. <laughs>
예?
레트님! 보여준 거죠? 안 좋은 예시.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단추 저거 지구본 잡아봐.
이것도 있다. 지구본? 어.
내가 말한 대로 눌러봐봐. 중국, 샌프란시스코.
어. 샌프란시스코가 어딨지? 샌프란시스코 혹시 어느 나라예요?
<laughs> 네. <laughs> 미국이잖아. 미국.
미국이요?
<laughs>
아, 네네, 그다음.